세상에 없던 학교를 만들기 위한 자율학점제 설계회의를 이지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오늘 자율학점제 이제 수업을 설계할 건데요. 학생용 템플릿에 교사용 템플릿 초안을 다 같이 모여서 의논해가지고 그게 정교화 시키는 작업을 할 겁니다. 여기에는 그 backward 설계를 좀 활용을 할 건데요. 어디까지나 방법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여기는 경인교대 온정덕 교수님이 많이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. 우리 다 같이 교수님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이제 하는 거는 열린 질문을 하니까 질문형, 의문형이 좋을 것 같고요. 같이 하는 거니까 단답형 같은 느낌 있잖아요. 그래서 조금 포괄적으로 하냐. 아까 여기 이야기했던 이재민 선생님 이야기인데 제 생각에 그보다 왜 우리 학교에는 왜 자꾸 친구들이 줄어들까? 이런 질문 좋을 것 같아요. 넘어가면 여기 그게 나오잖아요. 교육과정의 성취기준, 학습 목표. 근데 이거 봐요. 이게 우리 가장 중요한 게 여기 있습니다. 의논할 때. 우리는 성취 기준이 교육과정에 있는 것 그대로 가져오면 기존의 교육과정 재구성하고 자율학점제라고 부를 만한 대부분 이름이 있겠죠. 교과에 있는 거 한두 개 가지고 뭐 그거 말고 요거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성취 기준을 최소한 한 개 이상은 만들고 두 개 만들면 두 개 정도. 이해되셨죠?
네.
결과 여기는 질문을 쭉 적어보세요. 요걸로 가기 위한 세세한 질문이라 생각하세요. 여기 생명체는 모든 각기 성장 과정을 거친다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죠? 마지막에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거는 좋잖아요. 뭐 이거는 대부분 다 훌륭하게 하신 것 같더라. 근데 앞에 질문이 넓어졌으면 요것도 좀 더 넓게. 1학년이 보니까 동화 그림책 홍보물이니까 정해져 있는 건 아니잖아요.
네.
그죠?
네.
그래가 3학년은 내가 아까 언뜻 생각하는데 좋은 게 있더라, 옛날에. 시청이나 면사무소나 이런데.